어, 시편은 구약 삼십구 권 중에서 가장 많이 신약에 인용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데 가장 많이 인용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도해서 영감받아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은 신약이 해석을 해주고 신약은 구약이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올바른 해석이 나올 수 있죠. 그런 해석 가운데 성령의 영감을 받아서 성경을 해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리를 놓을 때 기본이 튼튼해야만이 그 다리가 여러분 어, 많은 자동차나 사람들이 오가도 그것을 거, 어, 건전하게 또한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 있는 것처럼 성경도 신구약이 서로 해석을 해줘야만이 제대로 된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시편 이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은 바로 그 왕과 입맞추라. 다시 말하면 그 왕을 영접하라. 그 왕을 사랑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요 시편 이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는 신약 성경에 세 번이나 인용이 됐어요. 그러면 어떤 때 인용이 됐느냐? 누구를 설명할 때 이 시편 이 편을 끌어다가 그렇게 사용을 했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근데 우리는 그걸 다 찾지는 못하고 하나만 찾아보겠어요, 여러분. 자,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여러분 삼십일 절까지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시작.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자, 보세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시작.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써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시작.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지금 오늘 우리가 신약 성경 말씀을 어, 읽었는데요. 이 말씀의 내용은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들을 향해서 어, 헤로당과 또한 빌라, 어, 본디오 빌라도, 빌라도와 그 다음에 또 유대 수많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조롱했던 사람들이 합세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매를 칩니다. 예. 그때 제자들이 감옥에서 나오고 또한 장로들의 그 핍박 속에서 벗어남과 동시에 시편 이 편, 이 편을 떠올리면서 시편 이 편에 이미 천년 전에 다윗의 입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무리가 일어날 것이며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합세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대적하는데 결론은 그들은 망할 것이라 이렇게 시편 이 편에 이미 천년 전에 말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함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자. 이미 천년 전에 예언되어 있지 않느냐. 그러면 지금 사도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뭘까요, 여러분? 천년 전에 예언이 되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핍박을 당하고 예수 전하는 사람들이 매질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지만 시편 이 편에는 뭐라고 나와 있느냐? 결론은 두 가지지 않느냐? 하나는 그 왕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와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서 보낸 그 왕, 그분이 누구냐면 나사렛 예수라고 지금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 왕을 대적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예수는 영원히 하나님 앞에 높임을 받아서 마지막 다시 재림할 때는 천하 만민을 그가 다스릴 것이며 그 모든 예수 그리스도 발 아래 전부 다 굴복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핍박이 와도 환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죽는 거 목숨밖에 더, 더하는 거 없지 않냐. 그러니까 다시 우리가 목, 육체의 목숨이 죽는다 할지라도 부활돼가지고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할 텐데 뭐가 두려우냐? 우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나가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가자. 이미 우리의 승리는 예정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이미 선언해 놨다. 어디에? 구약성경 시편 이 편에 선언해 놨다. 이것을 지금 베드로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구약으로 넘어가 보겠어요.
한번 보겠어요, 여러분? 자, 이 시편 이 편 이 절 한번 이 절에서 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그랬죠. 자, 그의 기름, 여호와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 세상에 왕으로 오신 이가 여러분 누구죠? 옳지, 예수 그리스도죠. 근데 그 왕을 대적한다는 거예요. 만만하게 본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은 결론은 하나님 앞에 멸망당하게 되어 있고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예언이라는 거예요. 이미 다윗에게 예언했고 수많은 선지자들에게 예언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군왕들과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느냐? 대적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우리가 예, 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메어주었다는 거예요. 메어줬다는 것은 뭐냐면 어떤 멍에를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멍에가 너무 가벼워. 그러면 그게 뭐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죄를 회개하고 내가 보낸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해서 나의 자녀가 되라. 너희는 예수 아래 부복하라. 예수께 영접하라. 예수님을 왕으로 구원의 주로 영접하라. 요게 바로 맨 것이라는 거예요. 짐을 지어줬다는 거예요. 멍에를 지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가벼워요? 무거워요, 여러분? 가볍죠? 근데 그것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나는 내 맘대로 살겠다. 내 뜻대로 살겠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주로 영접하지 않겠다. 내가 꼭 왜 예수를 믿어야 돼? 이렇게 하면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멍에로 주신 그 가벼운 멍에를 벗어버리고 자기 뜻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이 왜 위대하고 여러분이 복받은 사람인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명령하신 것이 뭐예요? 너희는 내가 보낸 기름 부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해라. 그를 왕으로 모셔드리라. 그를 구원의 주로 영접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유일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로 믿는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어준 이 가벼운 멍에를 우리는 짊어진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아니, 종교는 다 똑같지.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지. 꼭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돼 하면서 끝까지 자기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원수 관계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형벌을 면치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 편이면서 하나님 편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뭐라고 했어요? 이 세상은 사단에게 속한 것이고 악한 자에게 속한 것이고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그랬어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속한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벼운 멍에를 짊어져줬는데 그 멍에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내가 예수 믿은 거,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영접한 거, 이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예수 안 믿는다, 우리는 우리 뜻대로 산다, 이렇게 가지고 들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자 들고 일어나는 모습을 하나님은 하늘에서 보신 것을 다윗을 통해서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아까 그랬죠. 성령으로 미리 말을 했다. 자, 여러분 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이가 누구예요? 성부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돼? 왜 꼭 예수만을 믿어야 돼? 난 못 믿어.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웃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의 명을 거역해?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하고 내가 주관자인데 너희가 나의 명을 거역해? 너희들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끝끝내 나를 대적해 보겠다는 거지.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 한 오백 미터, 육백 미터 정도밖에 못 올라가잖아요. 인간이 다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핵폭탄을 쏴요. 그 핵폭탄이 얼마만큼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인간 칠십오억이 다 합쳐서 하나님을 대적해도 하나님 입김 한 방으로 후 불면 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길 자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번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할, 할 거야 그러면 이길 자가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나사렛 예수는 누구냐? 여러분 칠 절 한번 보세요. 내가 여호와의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팔 절 시작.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네, 구 절 시작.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림이여 질그릇으로 부수리라 하시도다.
자, 여러분 이, 이 시편 이 편 칠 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기서 내가가 누굴까요, 여러분? 다윗일까요? 예수님일까요? 예수님이죠. 예. 예수님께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합니다. 다윗이 진지 이거 보고 지금 미리 기록을 한 거예요, 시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수, 여호와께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것은 여자가 임신해가지고 열 달 동안 뱃속에 있어갖고 예수님을 낳았다 이 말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구원주로 하나님이 세웠다 요 말을 지금 여러분 비유나 풍유법으로 지금 돌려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이단들은 뭐냐면 예수님을 하나님이 낳았다 요 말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조물조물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에요. 영원부터 자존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제이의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그렇죠. 예수님은 만들어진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 예수님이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내게 구하라. 열방을 내가 다 기업으로 주겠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소유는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인자가 되셔서 사람이 되셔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대가로 이 모든 만물을 예수님에게 유업으로 주셨으니까 우리도 예수님에게 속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여러분 우리는 화목하고 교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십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십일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십이 절 시작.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세우셨고 천하 만민을 예수 그리스도 발 아래 두게 하셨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으니까 이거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정하시면 끝난 거예요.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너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고 구원받고 은혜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나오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는 외면하지 않고 수치를 당하게 하지 않고 그를 받아주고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죄성을 가지고 연약해서 넘어지고 자빠져도, 여러, 자빠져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의를 의지하고 나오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금요철야 나올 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의를 의지하고 나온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나를 사랑하신다. 내게 은혜를 주신다. 그분은 나를 절대 외면하지 않는다. 왜? 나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자, 오늘 설교 결론을 한번 보여요. 봐요, 여러분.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다 찾았으면 아멘 하세요, 여러분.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여기서 예루살렘이 여러분 그 건물 성전을 가리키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예루살렘 그 안에 평강이 예비되어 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예루살렘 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형통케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형통이면 아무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요셉이 보디발 장군 종으로 팔려갔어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 한 걸음 한 걸음 해결해 주셨어요. 그때를 뭐라고 하냐면 형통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도 여러분은 어떤 문제를 만나든 간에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세요. 축복하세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예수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은 형통하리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에베소서 육 장 한 번 더 찾아볼까요, 여러분? 육 장 이십사 절 한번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다시 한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한번. 목사님, 저는 예수님을 사랑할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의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물론 행위적인 그런 것도 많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모셔드려서 그분을 항상 의지하는 거예요. 믿, 믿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어요? 그 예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믿은 후에 끊임없이 넘어지고 자빠질 때마다 주님 저는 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씁니다 하고, 어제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오늘도 필요하고 삼십 년 전에도 필요하고 사십 년 전에도 필요해. 예수님밖에는 내가 의지할 분이 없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이게 사랑하는 거지요. 의지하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 외에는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쓸 소망이 없습니다. 이것보다 뜨거운 사랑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난 당신 없이 못 살아. 이게 사랑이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나 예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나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의지, 의지하고 모레도 의지해요. 이게 사랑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가 있을지어다. 시작. 은혜가 뭐예요? 은혜라는 것은 카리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긍휼이 너에게 넘칠지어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육체 속에 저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는 그 왕에게 입 맞춰라. 다시 말하면 그 왕을 모셔드리라는 거예요. 그 왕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라고 해요? 신약성경에 누구라고 그랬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복음성가 백칠십이 장.
복음성가 백칠십이 장 여러분, 예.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애로운 분이시다. 누구 안에 있는 자에게? 옳지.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애로 다, 다가가실 거예요. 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성도야. 주 이름 앞에 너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픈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모두 버리고
두 손 높이 들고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여러분, 우리 작년 이맘때 우리 서론 자매님이 자녀를 잃었습니다. 오늘 병원에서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끊임없이 기다리다가 부모한테 전화를 했어요. 하나님, 그 사랑하는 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자궁이 수축하는 것들이 풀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기가 건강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건강하게 출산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두려움과 고통과 아픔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울면서 찾고 있을 텐데 그 눈물을 닦아주세요. 도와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먼저 우리 주여 세 번 부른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